취향으로 기억되는 사람. 인터넷 쇼핑몰에서 일하면서 인터넷 쇼핑을 즐기는 나는 어느 쇼핑몰이든 반드시 있는 베스트 버튼은 누르지 않는다. 이런 생각이 기저에 깔려 있었는지도 모른다. 단편 소설집 쇼룸 중 이케아 소파 바꾸기에 나오는 대사다. 온통 베스트 상품뿐이네. 나는 어디서 뭘 사든 베스트 상품 사는 사람이 제일 싫더라. 취향이라는 게 없다는 뜻이잖아. 김의경, 쇼룸. 남편은 내가 골라온 옷이나 가방, 신발을 보면 이런 걸 잘도 찾아낸다고 말한다. 여기서 잘도 찾아낸다는 말은 기특하다기보단 어이가 없다는 쪽에 가깝다. 물론 마음에 들어 뭔가를 골랐는데 그게 베스트 상품이었던 적은 있다. 내 취향이 그렇게 매니악하지는 않다는 뜻이다. 어디 가서 되게 스타일리시하단 소리는 못 들어도 나만의 취향은 있다고 자부한다. 하지만 그 취향은 가격의 영향을 심하게 받는다는 작은 문제가 있다. 그래서 밤마다 불 꺼진 방 침대에 누워 저렴한 것 중 내 마음에 드는 물건을 찾기 위해 두 눈이 뽑힐 것 같이 쇼핑몰을 보고 또 보고 찾고 또 찾는지도 모른다. 오래전 함께 일하던 동료가 이직을 했다. 다른 직장에 가서는 마음고생 없이 잘 지내는 것처럼 보였다. 무엇보다 팀장인 그가 팀원들과 잘 지내는 것 같아 참 다행이라 생각했다. 어쨌거나 다 좋아 보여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들의 단점은 없는지 물었다. 취향이 없어. 뜻밖의 대답이었다. 나는 그에게 취향이 없는 게 어떤 면에서 단점인지 물었다.
대화가 즐거울 때는 취향이 공유될 때인데 그게 없으면 그 이상 가까워지기 힘들어. 그렇다고 해도 그들과 어울리는 게 재미없진 않잖아? 회사 이야기 그 이상을 못하는 거지. 누가 밉다, 뭔가 짜증난다. 맞다, 맞아, 나도 그 인간 너무 싫어. 그런 거에서 공통점이 생길 뿐인 거야. 독특한 취향 때문에 선뜻 다가가기 힘들더라도 취향이 없는 것보단 어떤 취향이라도 있는 게 낫다. 무색 무취만큼 심심한 것도 없지 않은가? 취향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보다 오래 기억된다. 낯선 곳에서 그 사람 취향의 무엇을 발견하면 잊고 지냈던 사람이 떠오르기도 하니까. 문득 좀 더 취향이 짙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. 베스트 텐에서 헤매는 사람은 절대 되지 말아야겠다.